근데 생각보다 저희의 스마트 스토어 첫 주문은 빨리 들어와서 와, 부자 되겠다. <laughs> 페라리 탔다.
모든 걸 걸겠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톰슨 가젤이 돼보겠어.
아비아창창의 킴입니다.
밥입니다. 우!
예, 저희가 오늘은 톰슨가젤 3주차 현재 진행 상황 어떻게 되고 있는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현재 56건의 상품이 올라와 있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하루에 한 건 하다가 익숙해지고 시간이 단축이 되어가지고 두 건씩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한 2월 11일부터 2월 말인 2월 28일까지 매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구매가 2월 15일 금요일에 이루어졌고요.
네.
그리고 토요일 날 또 구매가 바로 이루어졌습니다. <laughs> 한 건씩.
그쵸.
그리고 주말이 원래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택배가 주말에 시키나 월요일날 시키나 똑같이 배송이 되기 때문에 주말에는 주문이 별로 안 이루어져 가지고 일요일에는 결제가 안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2월 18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 건 이상의 결제가 계속 계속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는 아쉽게도 결제가 되지 않았고요.
오,
그리고 나서 25일 월요일, 화요일 결제됐고요. 수요일은 또 아쉽게도 <laughs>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결제가 될 것 같다가 될 것 같다가 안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28일 날 목요일 날 또 매출이 일어났습니다.
그러게요.
예, 그래서 현재까지 저희는 그래도 평일날은 꾸준히 매출이 발생하고 있어가지고 계속 좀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와, 우리 대박 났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첫 주문 받고 나서. 왜냐하면 첫 주문이 쉽게 안 일어난다고 제가 신사임당님을 비롯한 많은 유튜버님들께 들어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저희의 스마트 스토어 첫 주문은 빨리 들어와서 와, 부자 되겠다. <laughs> 페라리 탔다 <laughs> 했지만 네, 생각보다 저희 마음대로 안 됐고 지금 요즘에는 하루하루 고군분투 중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아이템 소싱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도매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봐봤는데요. 사실 네이버 쇼핑 그 가격하고 그 제품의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다른 곳을 찾기로 했고, 그 찾는 과정도 사실 어렵지 않았어요. 구글에 들어가가지고 저희의 지금 카테고리가 반려동물, 용품, 도매 이렇게 치니까 그 도매 업체의 사이트가 진짜 수두룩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곳 가운데 몇 군데를 컨택해가지고 이제 소싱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처음 회원가입하면 그 상품 가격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참 당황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 가격 보기가 어렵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요, 사업자 등록증이랑 그 다음에 전화기만 있으면 이 문제는 바로 해결됐는데요. 그 위탁업체한테 이 물건을 사고 싶다 이렇게 먼저 연락을 하면 위탁업체에서는 먼저 사업자 등록증이랑 상호명 좀 알려달라 이렇게 말하면 저희는 저희가 필요한 서류들을 제출하면 쉽게 그 상품을 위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위탁업 어렵지 않아요. 할 수 있습니다.
위탁까지는 사실 직장인들이 부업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거든요. 그냥 컴퓨터로 업체 찾고 회원가입하고 전화해서 가입했다, 사업자 등록증 보내겠다 하면 가입시켜주니까 그거 바로 받아가지고 자기 스마트 스토어에 올리면은 사실 끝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단계, 소싱한 아이템 가지고 어떻게 제품을 잘 팔리게 할 수 있느냐, 그 부분 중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 상세 페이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밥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1대1 코칭, 컨설팅 하지 않습니다. 모든 노하우는 유튜브를 통해서만 공개될 거고요. 모두 다 무료입니다. 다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지속하는 힘입니다.